술 먹어서 생기는 그 지방간을 알콜성 지방간이라고 하고요. 술을 전혀 먹지 않았는데도 생기는 지방간을 비알콜성 지방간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흔히 이제 술을 먹지 않으면 나는 간이 괜찮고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 하지만 현실적으로 보면 간이 나쁜 사람 백 명 중에 절반 이상은 술하고 전혀 상관없이 간이 나빠지는 경우가 사실은 더 많습니다. 비알콜성 지방간의 원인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가장 흔한 거는 이제 비만, 뚱뚱해서 생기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하지만 뚱뚱하지 않아도 그 이후에 당뇨가 있다거나 아니면 나이가 좀 많이 든다거나 콜레스테롤이 높다라든지 아니면 일부에서는 유전적인 요인으로 해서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비알콜성 지방간의 유병률이 삼십 퍼센트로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전체 인구의 세 명 중에 한 명은 지방간을 가지고 있고요. 물론 지방간을 가지고 있다 해서 다 나중에 간경화나 간암이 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지방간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서 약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간염으로 진행되고요. 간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약 한 또 절반에서는 결국 간경변이나 간암이 되기 때문에, 어, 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방간이 있으면서 당뇨병이 같이 있다거나 간염증 수치가 높거나 이런 경우에는 단순 지방간이 아니고 염증을 동반하고 있거나 섬유화를 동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꼭 전문의를 찾아서 진찰을 받아볼 것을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근데 간질환은 참 안타깝게도 증상이 없는 질환이고요. 간에 암이 생긴다거나 돌이 있거나 그다음에 간이 완전히 굳어도 증상이 없기 때문에 침묵의 장기라고 불려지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조심해서 이제 지방간이 있으면서 당뇨가 있다거나 간 수치가 높은 경우에는 꼭 주기적으로 또는 전문의를 찾아서 어, 정밀 검사를 받아볼 것이 권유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건강검진에서 초음파가 굉장히 많이 보편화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초음파를 통해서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근데 하지만 이제 초음파의 문제점은 간의 지방이 약 삼십 퍼센트 이상 넘게 쌓였을 때만 진단이 되고요.
어, 지방이 한 오에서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쌓이는 경우, 그러니까 지방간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놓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조금 더 간 수치가 올라가거나 간이 좀 안 좋은 경우에는 간 탄성도를 검사하고 간 섬유화를 검사하는 여러 가지 검사법들이 많이 개발됐고요. 최근에는 엠알아이를 이용을 해서 간에 있는 지방의 양과 간이 얼마나 딱딱해졌는지를 거의 조직검사와 비슷한 정도로 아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개발이 됐습니다. 비알콜성 지방간의 치료의 가장 핵심은 역시 체중 감소입니다. 체중을 빼야 되는데요. 가장 좋은 방법은 운동하고 식이습관, 먹는 것을 조절하는 건데요. 어, 첫 번째는 몸무게를 빼야 되는데, 몸무게가 많이 나가시는 분이 하루아침에 정상 몸무게를 뺄 수는 없고요. 지금 현재 체중의 오 퍼센트만 빼도 지방간은 좋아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 체중을 감소하기 위해서는 약간 중중도의 운동, 등산을 한다거나 가볍게 조깅을 한다거나, 그래서 심박동수가 좀 빨라지고 결국은 약간 숨이 차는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최소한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뭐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정도를 할 것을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역시 이제 먹는 거, 이제 식생활 습관을 교정하는 건데요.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밥 양을 좀 줄이고 밥 이외에 라면이나 국수나 빵 같은 면류와 빵류를 섭취를 좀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방간이 있는 사람의 한 육십 퍼센트는 뚱뚱하거든요. 하지만 반대로 사십 퍼센트는 뚱뚱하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걸 저희가 이제 마른 비만이라고 합니다. 체형은 그렇게 뚱뚱해 보이지 않지만 실제 지방의 비율이 상대적으로 많다라는 거죠. 지방의 비율이 상대적으로 많다라는 거는 상대적으로 근육이 없다라는 거죠. 요즘에서는 그런 것을 근감소증, 근육이 감소가 되는 것도 병이라는 거죠. 그래서 마른 비만, 말랐는데도 당뇨, 고혈압, 지방간이 있는 사람은 조금 더 살을 빼면 훨씬 도움이 되고, 어, 살을 많이 빼는 것보다는 근육량을 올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